대한민국에 항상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 세계가 전쟁으로 인해 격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에만 안주하던 시대를 뒤로하고 이젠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그동안 우리 군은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사 점 오 세대 멀티롤 전투기를 비롯해 현무 미사일 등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역시 공중에서 완벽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선 알맞는 미사일이 필요한데요. 최근 미국이 대한민국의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 판매를 잠정 승인한 데 이어 요청 이 년 만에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판매까지 결정했습니다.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슈퍼 사이드 와인더 블록 투와 블록 투 플러스 모델 사십이 기와 관련 설비 그리고 십 기의 공중전 훈련용 모의 미사일 등으로 총 오천이백십만 달러, 한화로 약 육백칠십오억 원 규모입니다. 작년 중국의 정찰 위성이 미국 본토에서 발견되는 사태가 벌어졌을 때 에프 이십이가 격추에 동원했던 바로 그 미사일인데요. 가격은 한 발당 육억 원이 넘는 값비싼 미사일인데 단언컨대 현존하는 최강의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는 성능 좋은 공대공 미사일의 유무가 중요한데요. 공군의 우위는 대상 지역의 공중을 통제하고 적군의 공중활동을 제한함으로써 지휘 및 통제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쟁에서의 상황인식과 작전의 효과적인 실행에 직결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공권을 확보한다는 건 적의 눈을 빼앗는다는 것과 다를 게 없는데요. 게다가 공군 우위가 확보되면 공중에서 적의 공격을 방어하고 반대로 지상에서는 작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군사교리가 북진 점령 후 방어에 맞춰진 대한민국의 전술에서 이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위 면적당 세계 최고 수준의 전술기를 보유한 대한민국은 제공권만 장악하면 압록강을 따라 매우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압록강이라는 천연 방어선은 중국과 한반도를 나누는 중요한 경계선이지만 폭이 좁은 곳은 칠십 미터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도하 난이도 역시 낮은 편이라 제공권이 수반되어야 적 지상군의 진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판매하기로 결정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대립이 감당할 수 없는 결과를 부를 것이기에 적당히 합의하면서 뒤에서는 견제하고 공격하기 위함입니다. 그중 미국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우방국이 대한민국이기 때문인데요. 판매 논의를 주도한 국방안보협력국 디에스씨에이는 성명문을 통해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판매가 인도 태평양 지역 내 주요 동맹국의 안보 강화와 함께 미국의 외교 목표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디에스씨에이가 육억 오천만 달러, 한화로 약 팔천오백사십억 원 규모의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을 판매했다는 걸 감안하면 말이 어려울 뿐이지 대한민국의 전력 강화를 통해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소리인데요.
뿐만 아니라 최근 북한이 의미심장한 움직임을 보이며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중국이 한반도로 핵미사일을 발사할 확률은 지극히 낮지만 약간의 가능성이라도 존재하는 한 제공권 장악은 필수적인데요. 또한 북한의 처참한 도로 사정을 생각하면 병참의 상당 부분을 공중수송에 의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를 감안해도 제공권 장악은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는데요. 도로와 철도에 의지하다 보급 체계가 박살난 사례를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러시아군을 통해 너무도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결국 제공권 장악은 직접적인 교전부터 지상군 지원, 방어선 구축, 그리고 적의 전략무기 사용 억제와 보급까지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때문에 대한민국은 지역 내 안보의 가장 최전방에 서 있는 에프에이 오십부터 에이아이엠 나인 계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해왔습니다. 바로 에이아이엠 나인 엘엠입니다. 최소 사거리 사 점 팔 킬로미터, 최대 사거리 삼십오 점 사 킬로미터에 이르며 최대 마하 이 점 오의 속도로 비행하는 에이아이엠 나인 계열 미사일은 적외선 유도 방식으로 적을 추적하는데요. 심지어 에이아이엠 나인 엘부터는 적기의 배기구가 보이지 않는 각도에서도 lock-on이 가능합니다. 이는 광학 필터의 개선과 함께 향상된 적외선 seeker로 항공기 표면의 마찰열까지 감지할 수 있게 된 덕분인데요. 뿐만 아니라 네 개의 canard가 각자 구동하기 때문에 최대 삼십 지에 달하는 기동력을 보입니다. 중력 가속도의 서른 배에 달하는 급선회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실제로 에이아이엠 나인 엘은 포클랜드 전쟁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격추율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기존 대비 이에서 세 배 이상 높은 수치로 이 덕에 에이아이엠 나인 엘은 계열 미사일 중에서도 가장 많이 생산되었지만 오직 미국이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에게만 판매되었는데요. 에이아이엠 나인 엘은 여기서 추진체와 추적 시스템을 개선했고 기만체 저항력과 전자전 능력을 더욱 향상한 모델입니다. 전자전 방어 능력은 에이아이엠 나인 계열 미사일의 가장 최신형이자 관련 기술의 정점에 도달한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슈퍼 사이드 와인더의 밑바탕이 되었는데요. 에이아이엠 나인보다 일 점 육 배 이상 향상된 오십 지의 고기동 움직임이 가능한데 전면으로 발사해도 구십 도로 급선회해 후방의 적을 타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것도 마하 이 점 오의 초음속으로 비행하면서 이런 입체적인 움직임이 가능한데요. 대한민국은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 초기형을 에프 십오 케이와 함께 도입했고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세 차례에 걸쳐 블록 투와 블록 투 플러스 모델을 도입했습니다. 가격은 미국산 미사일답게 장난 아니지만 세 차례나 도입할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게다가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은 블록 원부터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를 탑재하기 시작할 텐데요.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로써 미티어와 아이리스티부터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까지 미국과 유럽이 자랑하는 공대공 미사일을 모두 통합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만큼 전술적 다양성이 넓어진다는 의미인데요.
각 국가의 미사일은 특정 상황이나 대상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조합함으로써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덩달아 비용 효율성이 높아지고 여러 국가와 상호 호환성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양한 무장을 국산 전투기에 운영할수록 대한민국만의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개발진들은 KF-21 개발이 완료된 이후 오 년까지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에이아이엠 나인 엑스와 최소 동급 이상의 성능을 추진 중이고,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은 미티어와 유사한 덕티드 램제트를 적용할 예정인데요. 무장 통합과 운용 경험이 대한민국의 개념적 지평선을 넓힌 덕입니다. 대한민국의 미사일 기술력이 미국이나 유럽에 전혀 뒤질 게 없는데요. KF-21뿐만 아니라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 개발에서도 한국 기술 수준으로는 무리라며 수많은 반대가 있었다는 사실을 떠올려보면 우리만의 기술 개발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은 그동안 수입에만 의존해왔던 대망사 유도탄의 자체 개발에도 돌입한 상태입니다. 적의 탄도미사일을 초기 단계에서 방어하기 위한 상승 단계 요격 미사일 역시 국내 기술로 개발 중인데요. 엠디 시스템의 전통적인 종말 단계 방어로는 피해가 동반될 수밖에 없지만 탄도미사일의 추진 구간에서 격추할 수 있으면 부수적 피해는 물론 요격률 역시 기하급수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굉장히 어려운 일로 대한민국이 시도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투기 무장 관련 기술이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는 의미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